앨리스는 무조건 밴해야 돼. 안 그러면은 진짜 참교육당해요. 빡집중해가지고 좀 멋있는 모습 좀 보여줘야겠다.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캐릭 중에 하나야 저거. 개짜증나 저거. 아, 리신 보여줘야 되나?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음성 바뀐 리신 한번 해줘야지. 리신은 무조건 무에타이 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약간 약해져. 아, 진짜 약해져. 느낌이 딱 약해지는 느낌이야 진짜. 느껴본 사람만 알 수 있어. 미드루시안이야? 미드루시안한테 미드 코르키? 진짜 미드도 진짜 병신 같은 라인 됐다 이거.
단호한 검기야.
아! 어, 뭐야, 버그다. 야, 이거 맞는 거 아니었어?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뭐야 이거 맞는 줄 알았는데? 아, 그만 던져.
같이 나는 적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할 게 없지.
와, 리신 목소리 바뀌었음. 야, 이거 왜 안 지워 카이사. 아, 뭐해. 약간 뒤로 뺏어 먹어야 되겠는데?
걱정하지 마시오.
야, 이거 2렙 갱을 가자.
망설임은
너무 깝친다 이거. 너무 깝치길래 그냥 죽여버렸어 그냥. 솔직히 적당히 깝쳤으면 내가 안 죽이는데 웬만하면은. 내가 웬만하면 살려주는데 너무 깝쳤어. 레드 먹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니달리는 내가 bottom gank 갔으니까 우리 블루 다 털겠지? 아, 근데 상대 블루 갈 순 없어요. 근데 상대 블루는 얘가 먹고 왔을 거라서. 갱 한번 성공했으니까 집탐 한번 잡아야지. 아니, bottom gank을 한번 더 가자. 미드 죽을라 하네? 이거부터 봐줘야 되나? 이거 한 번만 봐주고 가야겠다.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니달리 bottom gank 간 거면은 우리 블루 안 턴 거 같은데? 니달리가 그냥 자기 정글 돈 거 같아.
Nope.
이건 뭐, 이건 털었어? 아니네? 뭐 이걸 못 맞췄어? 뭐야, 마우스 왜 이래 이거. 아니 이거 마우스 에임이, 아니 이거 마우스가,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이거 니달리한테 당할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집 갔다 와야겠다. 아, 와드도 박아줬는데 이걸 죽냐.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고세를 못 참고 죽어버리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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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즈리얼 노전멸 아닌가? 어떻게 킥을 이렇게.
Nope.
원딜 킬 주고 싶은데. 오케이 나이스. 노틸러스 예측을 너무 많이 했어. 저 메라병이야. 저 우리 원딜 죽었으면 진짜 노틸 때문이었어. 아, 나 너무 잘 풀렸다. 말도 안 되게 잘 풀렸어. 장난 아니에요 저 지금. 집 갔다가 용사 뽑아오기 전에 한번 더 죽여야겠다 이 개새끼들.
툭툭툭툭. 컨트롤 컨트롤. 비전 써봐. 노점멸. 오케이! 점멸 빠졌고요. 자연스럽게 드래곤까지. 완벽한 smite. Top은 top 한번 방해하러 갈까? Top 되게 조용하다. 그냥 게임을 하다 보면 top을 안 가게 돼. 진짜 신기해. 아, bottom 밸런스 깨졌네. Bottom 키우는 게 최고긴 하거든. 가는 중. 마음 급해졌다 이거 아칼리. 장막 빠졌고. 아하! 완벽한 타이밍. 단 한 번 갱가도 바로 그냥 점멸도 빼고 킬까지 따버림. 채굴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트랩 걸렸고 채굴은 실패. 아, bottom good.
앰비션님 돌아오셨군요. 그동안 이상한 나물이 방송하길래 해킹당하신 줄 알았어요.
자, 오늘 너무 추한 모습 많이 보여가지고 한번 캐리 하려고 그랬어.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번 제대로 한다고. Top 채굴 가자. 전령 깔 때 너무 너무 무서워. 끊길까봐. 가자. 돈 떨어진다. 아니 이게 지금 아칼리가 진짜, 아니 지가 무적인 줄 알아. 진짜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지가 무적이 아니거든. 아, 킹각선. 킹각선 진짜. 근데 뭐야, 상대 bottom은 다 죽이고 죽은 건가? 상대 bottom은 9death인데? 잘하고 있네 우리 bottom. <laughs> 개쫄아 있어. 개쫄아 있는데? 아, 자, 여긴 어디? 아, 그냥 들어가서 그냥 니달리 죽여버릴 걸 그랬나? 아, 망치. 야, 거기 지옥인데? 내려간다고 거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카이사 죽었는데? 이거 내가 죽으니까 이거 게임 이렇게 되나? 이거 나 아니면은 보잘것없구나 너네.
찬밥님 돌아오셨군요. 그동안 앰비션님이 방송하시길래 해킹당한 줄 알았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잡았고. 아, 근데 우리도 타워 많이 깨졌네. 약간 불안해졌네. 아, 이게 아닌데. 아, 깔끔하게 이길 수 있었는데. 근데 어차피 니달리 상대편 투원딜이고 CC 없고 니달리에다가 제가 조합은 훨씬 좋은 것 같아.
싸우자는 건가? 아하! 이거지! 이게 리신이지. 잠깐만요.
승리시 10,000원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기실 테니 선입금합니다, 형님.
잠깐만요. 오케이! 아유, 정글쿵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정글쿵님 고맙습니다. 덕분에 땄습니다. 승리시 10,000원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기실 테니 선입금이야. 아, 좋은 선택. 우리 왜 여기 뭉쳐있는 거지 근데? 드래곤 없는데? 아, 미치겠네. 아, 왜 또 화났어? 지들이 던지면 화가 나나봐 얘네들은. 이거 각 돼. 각 보인다. 각 보여. 오케이! 가장 비싼 루시안. 바론을 왜 가, 근데? 세! 나 엄청 세, 얘들아.
Nope.
벽에다 박아버리네.
돼지 같은 놈. Nope.
바론 스마 나이스! 아주 널널하게, 그냥. 여유있게, 널널하게 쓰기. 아, 도망가. 어?
Nope.
와, 아깝다. 와, 이거 진짜. 아, 까비. 이거 내가 Q만 쏴도 얘네들 데미지 좀 아파하는 것 같은데? Q만 쏴도 거의? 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 미안하다. 내가 너무 잘한다. 생태계 파괴다. 나 빨리 셀리로 갈게. 여기.
Nope.
까비.
형 왜 자꾸 배신당하는 거야?
여기! 까비. 살려주고 Q. 까비. 뭐야, 데미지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얼마 안 나오네?
책상 밑에 숨어있는 슬리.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나왔지? 까비. 6연승 했어, 6연승.
텀블러 다음은 무엇?
약간 아이디어는 좀 있는데 그 뭐지? 텀블러 전에 막 생각했던 게 막 이제 막 <laughs> 밥그릇 이런 거. 근데 밥그릇 같은 거 하잖아. 근데 만약에 밥그릇을 딱 만들었는데 밥을 다 먹었는데 이제 밥그릇 제일 밑에 내 얼굴 그려져 있으면은 체할까봐 그래서 안 했거든, 진짜로.